오늘 마지막 한 발 남았다.
예, 팩트, 팩트.
이거 진짜 팩트예요. 내일 한마디도 못해도 오늘 다 쓰고 갈게요.
와.
예.
근데 그 목이 아픈 와중에 또 하이라이트 또 후배들을 챙긴 거예요.
아, 그럼요. 제 목 관리가.
와, 와, 진짜 너무 멋있습니다, 진짜.
네, 그럼요. 자, 갑니다.
오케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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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여러분
허리 박수.
둘, 셋!
할 수 있죠?
저쪽 약해요. 안 들려.
한 번 더, 한 번 더,
둘, 셋!
뒤쪽도.
한 번만 더. 뒤에 다 보여요.
한 번만 더.
둘, 셋!
One, two, three, four.
예.
예. 와우.
야, 스컬아.
네.
재밌는데 오랜만에 한 번 더 할래?
한 번 더, 한 번 더 할 수 있어요?
재밌다.
왼쪽, 왼쪽.
다 보여.
예. It's go. It's good boy, good boy. 잠시만요. 잠시만. 나온 김에, 나온 김에. 이거 키 잃어버리신 분 누구예요? 여기 앞에 떨어져 있던데. 이거 누구, 뭐 열쇠 막 서왕구, 서왕구라고 써 있고. 아, 니 거.